미래에셋자산운용 미국 법인에서 해외 채권을 담당하고 있는 허준혁입니다. 두 은행 모두 일단 예금 인출이 있었죠. 뱅크런이 있었습니다. 어, 실리콘밸리 같은 경우에도 파산하기 직전 한 주 정도에 사람들이 자금을 인출한다는 루머가 있었고, 목요일의 경우에 하루에만 사십 빌리언 이상의 예금 인출 시도가 있었습니다. 크레딧 스위스의 경우에 보면 작년 사 분기에만 전체 예금의 삼십 퍼센트 이상이 인출되었습니다. 현상적으로 보면 두 은행 다 일단, 어, 예금자들이 도망갔다라는 게 공통점이고요. 실리콘밸리의 경우에는 특히나 이제 다른 은행들과 달리 전체 포트폴리오의 절반이 채권입니다. 통상 은행이 이런 식으로 자산 관리를 하지는 않는데, 저금리 시절에 특히나 팬데믹 기간 동안에 벤처 쪽으로 자금이 많이 들어갔고, 이제 그 자금들이, 어, 이런 중소형 은행들로 많이 집중이 됐는데, 그 자금을 운용하는 방법에 있어서 뭔가 큰 실수가 있었다라고 보는 게 이 사태를, 어, 개별 은행의 경영 실패로 보는 관점일 거고요. 이제 그와는 달리, 어, 이 은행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미국 은행들이 비슷비슷한 수준, 이제 그 정도의 차이는 있겠습니다만, 어, 저금리 자산들을 투자를 했는데 연준이 급격하게 금리를 올리면서 사놓은 자산은 저금리에 고정되어 있고, 금리를 올리면서 자기들이 파이낸싱을 해야 되는 예금은 점점 올라가니까 그 은행의 수익성을 판단해 본 예금자들이, 어, 위기를 느끼고 그 은행에서 이탈하는 것들이 이 사태의 좀 더 큰 관점에서의 위기다 혹은 원인이다라고 보는 거겠죠. 통상 그 은행의 파산은 자기 실현적 예언입니다. 사람들이 이 은행이 위험하다라고 믿으면 위험해지는 거죠. 그리고 현재 미국의 중소형 은행들의 경영 현황 같은 것들이 좀 비슷한 데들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 군데에서 문, 무슨 문제가 생기면 그게 전체로 퍼질 수 있다는 위기감이 당연히 있었을 거고, 특히나 생각을 해보시면, 어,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이후에 예금 보호 한도라는 걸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 다 잊어버렸습니다. 뭐 그래서 보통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오천만 원씩 예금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는 은행이 망한 적이 한 십 몇 년간 없다 보니까, 어, 그거와 무관하게 큰 금액을 넣어놓은 기업들이 많았던 것 같고요. 이제 그 자금들이 굉장히 손쉽게 한 은행에서 다른 은행으로 넘어가게끔 돼 있죠. 인터넷 뱅킹 등등이 잘 발달했기 때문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무조건 보호하겠다라고 해서 자금이 이동하는 거를 막았어야 된다라는 측면에서는 뭐 어쩔 수 없었겠다라는 생각은 들고요. 다만 이제 벌써 그 부작용이 나옵니다만, 이제 이십오만 달러라는 게 일단 법으로 정해져 있는 거고, 아주 예외적인 상황에서만 그 한도를 초과해서 보호할 수 있다라고 돼 있는데, 흔히 사람들이 생각하는 아주 예외적인 상황이라면 미국의 시스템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은행들이라고 생각할 법한데 그렇지 못했죠. 어, 실리콘밸리 같은 경우에는 한 자본, 자산 규모가 한 이백 billion 정도 되는, 어, 이십 위권 안팎의 은행이었기 때문에 그런데요. 이런 은행들의 보호를 하겠다라고 하니까, 어, 미국의 중형 은행들의 연합체에서 재무부와 에프디아이씨에다가, 어, 일단 앞으로 이 년 동안은 무조건 다 보호한다라고 약속을 해달라라는 요구를 하고 나섰습니다. 법을 한번 위반한 셈이고 한번 규칙이 깨지니까 이제 그 규칙이 깨진 것 때문에 파생되는 문제들이 쭉 생기고 있는 상태라서 이게 어떤 식으로 더 진화될 건지는 사실 좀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결과만 보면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좀 예외적인 측면이 있습니다. 그 실리콘밸리 은행은 전체 자산의 반이 채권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통상 은행이 포트폴리오를 관리할 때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은 대출을 가져가는 게 일반적이고요. 그리고 대출은 대체적으로 변동금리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금리를 인상하면, 어, 대출자가 파산을 하지 않는 한은 은행은, 어, 올라간 금리 때문에 좋아져야 되는 거죠. 근데 이 실리콘밸리 은행이라든지 아니면 여타 다른 몇 개 은행 같은 경우에는, 어, 대출을 할 때를 못 찾았거나 아니면 뭐 다른 이유가 있었거나 간에 채권 투자를 좀 많이 했고요. 통상 그런 경우라면, 어, 자기들의 부채가 예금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 예금은 항상 이제 이탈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단기 채권을 샀어야 되는데, 실리콘밸리 은행 같은 경우에는 채권 만기가 육 년이 좀 넘었습니다. 그러니까 금리가 올라가면서 어, 아주 저금리에 사놓은 이자는 그대로 있는데 자기들이 시장에서 빌려야 되는 예금 이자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에 맞닥뜨린 거죠. 비슷한 예로 뱅크 오브 아메리카 같은 경우에도 어, 전체 채권 포트폴리오가 육백 billion이 좀 넘다고, 넘는데 그중에 어, 미실현 손실, 예, 장부가로 평가한 것과 시가로 평가한 것의 차이가 한 백 billion 달러 정도 된다라고 합니다. 그런 것들이 미국 은행 시스템에 전반적으로 퍼져 있었다라는 거고요. 그런 측면에서 보면 실리콘밸리의 파산은 경영 실패다라고 볼 수 있고, 그렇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그 배경에는 어, 너무 급격하게 금리를 올렸다라는 건데, 그것도 이해가 되는 부분이 있죠. 물가가 워낙 빨리 올랐기 때문에 어, 그런 거죠. 그러니까 본질적인 문제는 시장이 혹은 이제 금융 시스템이든 아니면 경제 어, 전반이든 저금리에 굉장히 익숙해져 있고 어, 낮은 금리가 영원히 지속될 거다라는 믿음 하에서 어, 경영도 하고 비즈니스도 했는데 어, 풀어놓은 돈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그게 물가를 올리고 그걸 잡으려고 하는 시도가 시스템의 옛날 구조에 안주해 있던 몇몇 어, 기관이든 아니면 회사든 이런 쪽에 어, 타격을 주고 있는 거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원인을 다시 한번 좀 찾아보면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팬데믹 때 위기가 왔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위기를 극복하겠다라고 각국 정부들이 돈을 많이 썼죠. 이제 미국도 유럽도 일본도 채권 발행을 해서 돈을 썼는데, 이제 그 과정에서 중앙은행이 개입을 안 했으면 어, 채권 발행을 많이 하기 때문에 시장 금리가 이미 올라갔을 겁니다. 그런데 중앙은행이 들어와서 정부한테 싸게 돈을 조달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 거죠. 그러다 보니까 통상 재정을 풀면 금리가 올라가서 어, 재정의 효과가 좀 떨어진다라는 게 일반적인 구조인데, 그거를 누른 거죠. 중앙은행이 들어가서 왜곡을 시킨 거고, 그러다 보니까 싸게 돈을 조달해서 마음껏 쓴 겁니다. 이제 그렇게 돈을 풀어서 즐기던 시절이 있었고, 이제 그게 물가가 올라가면서 반대되는 정책을 중앙은행이 어쩔 수 없이 하게 되니까 원래 냈어야 됐던 비용을 안 내고 있다가 한꺼번에 내고 있는 과정입니다. 그게 어떤 측면에서는 채권 가격이 갑작스럽게 하락하는 그래서 은행이 부실화되는 그런 문제도 있을 수 있고요. 어, 또 다른 측면에서는 지금 저금리 시절에 확장됐던 가격이 올라갔던 자산들 중에 하락하지 않은 것들이 어, 가장 대표적인 게 상업용 모기지 혹은 상업용 대출입니다. 그리고 그 대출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주체가 미국의 중형은행들입니다. 미국 전체 상업용 대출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를 중소형 은행들이 가지고 있다고 하니까 이제 그런 쪽에서의 문제가 있을 거다라고 사람들이 걱정을 하고 있고요. 이제 실제로 그런 은행들 중에 한두 개가 지금 시장에 타겟이 되고 있기도 하고, 이제 근데 그 은행들이 당장 뭔가 정부의 도움을 받았다든가 이건 아니기 때문에 이 문제는 계속 될 수밖에 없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거 문제를 다 해결하는, 일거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죠. 연준이 금리를 인하하면 됩니다. 그런데 연준은 연준 나름의 이유가 있어서 금리를 인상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뭐 두 가지 힘이 충돌하는 거죠. 연준은 물가를 잡아야 되는 필요성이 있는데, 어, 그러다 보니 금융 시스템 자체가 흔들리고 있고 그 중간에서 절묘하게 균형을 잡아야 하는데 그 잡아야 되는 균형점이 어딘지를 다들 모르기 때문에 불안불안한 거고 그 불안은 계속될 수밖에 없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예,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현재 우리가 겪고 있는 이 불안이라는 것은 예전에 정부가 싸게 자금을 조달해서 마음껏 소비했던 그 시절에 만들어 놓았던 가격들이 너무 과도하기 때문에 그 가격이 새로운 금리 수준에서 얼마가 타당하냐, 그 수준을 맞춰가는 과정일 겁니다. 어, 이를테면 어, 물가부터 생각해 보시죠. 아직도 사람들은 어, 여전히 우리가 이 시절을 지나고 나면 예전에 겪었던 물가, 미국 같으면 어, 높으면 이 점 오 퍼센트, 낮으면 일 퍼센트 내외 정도의 물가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지난 이천 년부터 지금까지 혹은 이천이십 년까지 만들어졌던 물가라는 거는 그 시절에 특수한 요인들이 있었습니다. 생산을 싼 나라로 옮긴다든지 아니면 셰일 혁명 뭐 이런 것들로 해가지고 에너지 가격이 싸다든지 아니면 베이비 부머들이 은퇴를 안 하면서 노동시장에서의 공급이 좀 많았다든지 이런 특수 요인들이 있었다가 팬데믹을 거치면서 그런 것들이 다 바뀌었죠. 어, 미국은 더 이상 이제 중국에 생산하지 말고 자기 나라로 와서 생산하라고 하셨습니까? 그러면 당연히 생산 원가가 올라갈 겁니다. 그리고 서플라이 체인들도 옛날에는 가장 싼 곳에서 라면 지금은 여러 군데서로 바뀌었고, 이제 그린 에너지로 바뀌는 것도 보면 이게 비싼 에너지를 쓰겠다라는 거죠. 뭐 그런 식으로 어, 우리가 이천 년 혹은 이천이십 년까지 겪었던 물가보다는 앞으로의 물가는 평균적으로 높을 텐데, 그러면 금리도 거기에 맞춰가지고 평균적으로 높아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러면 금리가 바뀌기 때문에 자산 가격의 수준이라는 것도 바뀌어야 되는데, 그 과정이 굉장히 짧은 시간 내에 인플레라는 경로를 통해서 그 금리 수준을 조정하는 과정에 있기 때문에 어, 우리가 지금 이런 문제를 겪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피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닐 것 같고, 시간을 겪으면서 어, 이자를 조금이라도 벌어서 자본 혹은 자산 가격의 하락을 채울 수 있는 시간까지 잘 갈 수 있으면 어, 그게 가장 이상적일 테고, 이제 그 경로를 연준에서 찾고 있는 거죠. 지금 미국 재무부 같은 경우에 전체 예금을 어떻게든 보장해 보겠다라는 방법을 찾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도 어, 뱅크런 하지 말라는 거죠. 일단 믿고 있으면 시간이 지나면 돈을 벌어서 자산 가격이 하락하는 만큼을 채워 넣을 테니까 어, 너무 걱정하지 말고 혹은 다른 데로 가지 말고 원래 거래하던 데 거래해라 라는 게 지금 어, 정책 당국의 바람일 텐데, 사람들은 그렇지 않죠. 뭐 그건 알겠는데 나는 일단 안전한 데로 가고 싶다 라는 게 개인의 그 가장 합리적인 선택일 거 아닙니까? 그 선택을 억제할 수 있는 장치들이 얼마만큼 만들 수 있느냐. 사실 그게 솔루션일 텐데 아직은 못 찾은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 좀 불안불안할 것 같습니다. 지금 생각하기에는 그렇습니다. 물론 이제 그 단계까지 안 가기를 바라겠죠. 그 단계까지 간다는 거는 우리가 상당 부분의 침체를 겪고 침체가 진행되는 과정에서 한계 기업이라고 불리는 기업들이 어, 이 시장에서 퇴출이 되고 뭐 그런 단계를 겪어야 되는데, 그게 경기 침체고 그게 리세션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거를 막겠다라는 게 사람들의 욕심이죠. 정책 당국도 그렇게 해보겠다라는 건데, 근데 사실은 그 문제 자체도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이 있는 것이 어, central bank put이죠. 풋이 있었습니다. 늘 이제 위기가 좀 있으면 중앙은행이 들어와서 우리가 사둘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투자를 해라. 혹은 우리가 바닥은 잡아둘 테니까 뭐든 사라 라는 게 지난 한 십몇 년 동안의 레토릭이었습니다. 이제 그것에 익숙해졌다가 이제 그 풋을 이제 없애야 되는 상황이 왔습니다. 왜냐하면 어, central bank의 그 부채가 너무 큽니다. 현재 연준의 그 이자를 지급해야 되는 부채가 한 육 trillion 정도 되고요.
어, 만약에 금리가 한 사 점 오 퍼센트 정도다라고 하면 연준이 자기들이 시장에서 빌린 돈에 대한 이자만 해도 일 년에 한 삼백 billion 이상 지불을 해야 됩니다. 현재 연준이 가지고 있는 채권 포트폴리오의 평가 손실이 일 trillion 달러가 넘습니다. 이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더 이상 그 지금까지 연준이 해왔던 혹은 다른 각국의 중앙은행이 해왔던 시장을 방어하는 풋을 더 이상 쓰지는 못할 텐데, 그게 없는 상태에서 시장은 어떻게 될 것인가를 생각해 보면, 어, 한 번 정도는 침체를 겪고 갈 수밖에 없지 않을까, 다른 길이 있진 않다라는 생각입니다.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때 시장이 제일 많이 하락했던 시절 타이밍에는 리만이 일단 트리거였긴 하지만 시장의 바닥을 만들었던 것은 그 이후에 이제 법안이 뭐가 하나 안 되면서 그랬었습니다. 어, 지금도 유럽의 상황을 보시면 크레딧 스위스 에이티원 채권을 완전히 상각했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뭐 크레딧 스위스 법으로는 가능하다라고 하지만 통상적으로 채권보다 주식이 선순위일 수 없는데 이제 그런 일을 했다라는 것 때문에 일종의 규칙 위반이다라고 생각하는 분위기가 있습니다. 어, 미국 같은 경우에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금자 보호를 일단 다 해라. 그래야, 어, 이 문제가 해결된다라는 이야기들이 있는데, 그거는 정책으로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법을 바꿔야 되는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어떤 논의가, 어, 이러이러한 법을 만들어서 그걸 가지고 해결하자라고 이야기가 진화가 된다라고 하면 그거는 문제가 좀 더 복잡해졌다라는 뜻일 거고요. 그리고 십일월 달에 대통령 선거가 있기 때문에 통상 선거가 있는 해에는 어떤 정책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관전 포인트 중에 제일 중요한 것은, 어, 현재 정부에서 나오는 정책들이, 어, 정책의 수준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법을 통해 가지고 뭔가 해결한다는 쪽으로 진화가 되면, 어, 그거는 조금 더 문제가 복잡해졌다라는 식으로 봐야 되지 않겠나, 뭐 그런 쪽으로 보고 있습니다.